안녕하십니까. 국민혁명당 경재! 김경재! 김경재! <clears throat> 존경하는 동포와 사랑하는 동지와 친구 여러분, 저는 지난 반세기 동안 수없는 역사와 인생의 파고를 넘어왔습니다. 시골에서 올라온 가난한 고학생으로 시간제 가정교사를 하면서 그래도 데모라면 빠지지 않고 참여해서 곤봉에 멍들고 최루탄에 눈물 짓고 투옥당하고 학대당하고 때로는 고문을 겪으면서도 시대적 정의를 위해서 싸우다가 여러 번 가정교사 자리에 쫓겨나기도 하고 거리를 떠돌기도 하고 자유와 정의를 목숨처럼 지키려 했으나 여러 가지 고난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사정당국이 저의 사상을 의심하지 않아서 잘 피해서 공군 장교로 갈 수 있었습니다.
공군장교 4년 6개월을 지나서 간신히 유학에 올라갔는데 가자마자 여권이 취소되어서 무국적자로 세계를 방랑하면서 덕분에 세계를 배우고 새로운 학문과 문명을 구경할 수 있고 체험하다가 16년 만에 가장 마지막 망명자로서 신세를 벗고 고국에 돌아온 어쩌면 상당한 행운의 사나이입니다. 저의 젊은 청춘의 대부분을 정치적 보헤미안으로 해외를 떠돌면서 수없는 감시와 때로는 살해의 위협을 당했지만 제가 반대해왔던 이승만 박사와 박정희 장군에 대한 놀라운 발견과 흠모를 가진 것은 커다란 수확이었고, 그 후에 6.29 선언으로 참으로 오랜만에 건강한 몸으로 꿈에도 그리던 고국 땅을 밟은 것에 감사하여 김포공항에 내려서 제가 고국 땅에 16년 만에 입맞춤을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미 30대 젊음과 40대 전반기를 해외에서 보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지나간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희 동료들은 이미 사회적으로 진출하여 멀리 나가 있었고, 또 저는 약간의 필명을 얻어서 책을 써서 들어오는 인세로 겨우 생활을 연명했으나 정치적 진출에 불가결한 조직과 자금을 마련하는 데는 턱없이 부족하였고, 또 바로 그것 때문에 정치적으로 이리저리 떠밀려 고국 안에서도 또 다른 고립과 정치적 망명을 각오해야 했었고, 두어 번 국회의원을 했습니다마는 권력에 저항했다고 해서 공천 탈락, 투옥, 배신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광훈 목사라는 희대의 선지자를 만나도록 배려해 주었고, 그와 광화문 광장과 감옥에서 고락을 같이 하는 동안 그가 지녔던 국민혁명의 의장을 잠시 대행노릇을 하다가 천만 뜻밖의 국민혁명당 대통령 후보까지 하게 됐다니 이것이야말로 기적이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이 모든 것은 전광훈 목사님이 없이는 전혀 가능하지도 상상하기도 어려운 일입니다. 저는 한민족의 역사상 가장 크고 거대한 국민운동, 광화문 국민운동을 이끈 전광훈 목사 국민대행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2012년 국회 동료였던 박근혜 의원을 도와 대통령을 당선시키는데 미력이나마 바쳤고 그 후 10년 동안 그와 정치적 동지로 살아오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통일은 대박이라고 선언한 이후 박 대통령의 청와대 특보였던 저는 2016년 2월 자유총연맹 총재 선거에 출마해서 투표로 당선된 뒤에 박 대통령과 협의해서 통일선봉대 100만 조직에 나섰습니다. 당시 박 대통령은 조만간 북한 김정은 체제가 크게 흔들려서 결국 자유총연맹의 회원 중에서 선발한 통일선봉대 100만의 자유투사들이 북한 지역에 들어가서 북한을 자유화시켜야 한다는 판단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북한과 연관된 매체에서는 박근혜를 탄핵시켜야 한다 하는 선동에 나섰고, 실제로 2016년 10월 24일 JTBC의 태블릿 조작 보도를 시작으로 해서 순식간에 탄핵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탄핵 과정에서 요새 이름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박영수 특검, 김수남 검찰총장 등 탄핵의 주범들이 미리 모여서 다 화천대유라는 사상 초유의 부동산 비리 게이트를 벌였다는 것이 최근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한 문재인은 탄핵 정국으로부터 사실상 대통령 행세를 하여 이제 6년째 대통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혁명당은 광화문의 탄핵 무효 집회 혹은 전광훈 목사가 주축이 된 문재인 타도 집회에 참여한 동지 여러분들의 힘으로 창당된 정당입니다. 지금도 사뭇 가슴을 쓸어내리는 것은 이 나라를 문재인과 탄핵 주범들이 좌지우지했으면서도 예전 월남과 같이 아직은 완전히 망해 무너지지 않아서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저들이 온갖 머리를 써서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 했지만은 국민혁명당의 강력한 저지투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한미동맹, 산업화, 구조 등의 자유민주주의의 가치가 워낙 단단하게 탄탄하게 대한민국의 얼개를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문재인이 6년 만에 이를 다 무너뜨린 데는 실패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재인이 이제 문재인 세력은 아예 대한민국을 영구적으로 집권할 계획을 세우고 5년 단임제 대통령 하에서는 임기 말 대통령의 레임덕 현상을 피해갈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다른 공작을 꾸미고 있습니다. 김대중 때도 아들 3명이 감옥에 가게 되었고 이명박 때도 친형이 감옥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마다 검찰과 경찰, 국정원 등이 자기 권력에 줄을 서서 현 정부의 비리를 막 폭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야릇한 것은 이제 5개월밖에 남지 않는 내년 대선을 앞두고도 참으로 야릇하게도 문재인과 연관된 비리는 하나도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차기 대통령 대권주자 1, 2위를 달리는 이재명, 윤석열 관련 비리만 경찰과 검찰이 앞다투어 조사한다고 난리 법석을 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은 문재인은 레임덕이 없이 여전히 검찰과 경찰 그리고 법원의 권력까지 완전히 장악해서 마음만 먹으면 대선 주자들을 언제든지 감옥에 집어넣고 대선판을 자기 맘대로 짤 수 있다는 현실입니다. 현재 대선 주자 1위 이재명, 2위 윤석열은 내년 3월 대선 전에 아예 사라질 수도 있다는 것에 저는 주목합니다. 이렇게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문재인 정권을 쓰러뜨려야 할 제1야당 국민의힘에서 마치 민주당 이중대 수준으로 현 정권과 야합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정권 초기부터 울산 선거부정, 원전 불법 폐기, 태양열 비리 등 수많은 사건이 터져나왔습니다. 이 중에 야당의 특검을 관철시킨 것은 드루킹 특검 하나뿐입니다. 그리고 그 특검을 통해서 유일하게 문재인의 측근 김경수가 구속됐습니다. 국회 의석수 부족 때문에 특검을 관철시키지는 못한 게 아닙니다. 단식을 통해서 드루킹 특검을 관철시킨 당시 김성태 원내대표는 훌륭했습니다. 그는 단식을 통해서 특검을 받아냈고 그 외로 김종인과 이준석 등 당 지도부 그 누구도 특검 투쟁을 제대로 한 적이 없습니다. 김성태의 단식은 문재인의 대통령 선거가 부정선거였음을 세계에 알리는 역사적 쾌거요 증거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화천대유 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화천대유 비리에는 여야 대권주자 1, 2위인 이재명, 윤석열 등이 걸려있고 문재인이 장악한 검찰이 수사하면 문재인이 입맛대로 진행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마음 놓고 차기 대권에 개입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야당은 경선 중단, 당대표 단식투쟁 등을 선언해서 특검을 관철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준석 당대표는 마치 혼자 뛰는 시민운동가처럼 피켓쇼를 하는 게 전부입니다. 시국의 결정적 위기를 깨닫지 못하는 한심한 작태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그리고 당원 여러분, 지금 여의도 정가에는 이재명을 구속시킨 뒤 미리 준비해둔 김동연을 내세워서 정계 개편을 시도해서 대선판을 바꾼다는 설이 파다합니다. 그와 똑같이 11월 10일 국민의힘에서 만약 윤석열이 후보로 당선된다면 문재인의 검찰이 윤석열의 팔다리를 잘라버려서 식물 후보로 끝장낸다는 설도 파다합니다. 검찰과 법원을 이용한 문재인의 대선 개입을 막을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누가 이 음험한 정치 공작을 막을 것입니까? 애초에 우리 국민혁명당은 국민의 힘까지를 포함한 문재인 정권교체를 원하는 모든 세력과 손을 잡는 것을 목표로 하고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후보인 저 역시 언제라도 국민의힘에서 선출된 후보와 단일화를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뜻과는 다르게 어느 순간 단일화 상대 후보들이 문재인에 의해서 사라져버릴 수가 있다는 엄중한 현실을 우리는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쩌면 우리는 국민혁명당이라는 노아의 방주를 만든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가 만드신 노아의 방주입니다. 국민의힘이 단일화를 진행하지 못할 정도로 흔들리게 되면 그 지지 세력 모두를 태우고 갈 수 있는 더 크고 더 튼튼한 방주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현재 문재인 정권의 교체를 바라는 국민이 지지도는 약 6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산술적으로는 이 세력 모두의 힘을 모으면 정권 교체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나 문재인은 다른 대통령과 달리 무능한 야당을 만나서 야당복이 많아가지고 레임덕 없이 모든 권력기관을 장악, 대선판을 좌지우지할 수 있어서 그 어떤 변수가 터질지 예측 불허입니다. 김정은과 판문점 쇼도 언제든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원칙을 잡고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현재 대선 주자 1, 2위는 모두 가장 부도덕한 후보 항목에서 나란히 1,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참 야릇한 일입니다. 좌익 공산주의자들은 언제나 부도덕한 자들을 이용해서 공격하며 판을 장악합니다. 문재인이 잔머리 정치 공작을 펴면 우리는 도덕의 바탕을 둔 더 큰 원칙과 정도의 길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첫째, 우리는 문재인이 아직까지 대한민국을 완전히 무너뜨리지 못한 이유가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설계한 대한민국의 원천적 힘 덕택이며 이를 다시 살려나가기 위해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계승한다는 점을 분명히 선언해야 합니다. 지금 제1야당 국민의힘이 처참하게 무너지는 이유도 선거하는데 득표에 도움이 안 될 것 같다는 어처구니 없는 이유 때문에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을 내버렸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문재인이 대선 막판까지 김동연, 김종인, 이준석 등을 앞세워서 내각제 개헌을 밀어붙일 것을 충분히 대비해서 대한민국 발전사로 볼 때 오히려 더 강력한 대통령제가 필요하다는 점을 국민에게 알려야 하겠습니다. 문재인식의 내각제와 연방제는 김정은에게 서울 진격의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김정은의 무릎을 꿇리려면 강력한 대통령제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만약 저 김경재가 대통령이 된다면 김정은을 불러놓고 호통을 치고 설득을 해서 핵무장을 해방시키든지 아니면 하와이로 망명을 벌이든지 어떻게 해야만 하든지 김정은 문제와 북한 문제를 해결할 복안을 가지고 있는데 이 복안은 오늘 발표하지는 않겠습니다. 나중에 본선에서 얘기하겠습니다. 셋째, 문재인 정권 들어서 빈번히 일어나는 모든 사기와 거짓은 박 대통령에 대한 탄핵 사태의 부산물입니다. 일국의 대통령을 조작, 날조수사와 판결을 통해서 감옥에 집어넣었으니 본인과 전광훈 목사님까지도 포함한 애국 보수 인사 200여 명도 함께 감옥에 끌려가게 된 지경이 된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이 잘 아시는 우종창 기자 등의 연구에 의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그 어떤 기업에도 청탁한 바가 없고 단 한 푼의 금품을 요구한 바도 없고 받은 바도 없고 K미르재단에 개입한 바도 없고 정유라가 삼성으로부터 말 세 마리를 빌려 타고 있다는 사실 자체도 알지 못했다는 것이 법원에서 다 드러났습니다.
또 변희재는 1년 감옥에 갔다 오면서까지 JTBC의 타블릿 PC가 완전히 엉터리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저는 대통령에 당선되자마자 박 대통령을 사면 석방하고 박 대통령이 재심을 통해서 명예회복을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 하겠습니다. 그러기에 앞서 문 대통령이 명색 대통령으로서 결자 해지의 심정으로 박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기를 이 자리를 통해서 정식으로 요구합니다. 넷째, 이번 화천대유 사건에서 드러났듯이 대한민국의 정치인, 기자, 판사, 검사 등이 한동석이 되어서 범죄 비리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큰 범죄가 박 대통령의 탄핵이었고 전국 곳곳에 이와 비슷한 화천대유가 지금도 많이 있다고 알고 있고 듣고 있습니다. 문재인 같은 자가 대한민국의 영구집권을 노릴 정도로 대한민국의 기득권 세력은 썩어 빠졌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5.16과 같은 대대적인 정치 사회혁명이 필요합니다. 특검은 물론 검판사들의 범죄를 잡을 특별재판소까지도 설치해서 대한민국을 교과서 수준으로 정상화시키기 위한 혁명 수준의 자체 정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우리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고 계십니다. 저는 국민혁명당 12대 공약을 철저히 실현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승만과 박정희 정신이 살아있는 대한민국의 헌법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며 북한 김정은 정권을 해체하여 북한 동포를 해방시키고 이 땅에서 주사파 세력을 쓸어내고 한미동맹을 신앙동맹으로 승화시키며 원자력을 회복시켜 세계에서 으뜸가는 에너지 강국을 이룩하고 공정하고 엄정한 법치를 확보하고 정부를 대학화하여 등록금을 면제하고 강력한 군대로 재편하며 상속세 등 세금을 내리며 4차 산업의 무기화와 전술핵을 배치, 핵 재처리 능력을 확보하며 민간세계교민청, 세계기독청, 광화문 이승만 연구소 등을 설립하여 한류로 세계의 시대문화를 선도하고 MZ세대에게 취업과 주택을 보강하고 특히 국고요 유공자들을 존귀하게 대접하고 국토 전체에 해변 관광도로를 개설하여 국방과 관광을 동시에 얻는 나라, 그런 나라를 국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 것입니다.
더 이상 미친 자에게 대한민국의 운전대를 맡길 수가 없습니다. 저는 천하의 인재를 준비된 탕평 인사를 통해서 발굴하여 대한민국을 자유와 법치와 복지가 만발하고 넘친 나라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갑시다. 감사합니다.
기다려주세요.
김경재! 김경재! 김경재!
자, 올라오시라는 게 달려 올라온 게 아니라 우리 전체 기를 모아서 혹시나 제가 소리 지르면 이 지붕이 무너질 수 있어요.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멋진 만세삼창을 통해서 대한민국과 국민혁명당이 무궁한 발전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전부 큰 소리 따라 하셔야 됩니다. 만세삼창 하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만세! 국민혁명당 만세! 국민혁명당 당원 만세!